해봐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희 엄마가 늘 입은 닫고 먹는 거라고 가르쳤단 말이에요. 아니, 안, 안 돼. 해볼게. 쩝쩝. 야, 진짜 다, 내 시청자 다 털리게 해본다. <laughs> 야, 왼쪽이 아니래. 푸드파이터 찍는다고요? 진짜 푸드랑 파이트 하는 중. 존쩝! 아니, 이렇게 하면 턱이 아프잖아. <laughs> 쩝쩝 유동은 진짜 진짜 거짓말이다. 쩝쩝 유동이 어딨어. 쩝쩝거리는 거 좋아해? 그거는 응? 말이 안 된다. 아, 맛있다 근데. 음. 역시 심심한 게 제일 맛있어. 엄마가 밥 먹으면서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. 아, 숙주 진짜 시끄럽다. 안 들려? 자, 마이크 준내 가까이 와! Come on! 아, 그러면 꿀꺽 소리까지 들리잖아! <laughs> 와, 진짜 싫어. 자, 도전. 자, 건져서 뚜껑에 올리고. 안 들리는데? 완전 가까이 씹는데 그냥 안 되는데? 잠깐만 기다려봐. 숙주를 다 먹은 것 같은데? 음, 여기 있다. 숙주 하나, 숙주 하나, 숙주 둘. 야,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숙주 셋, 넷. 그 다음에 숙주 어딨니? 숙주 다섯 개. 다음에 <laughs> 숙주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그 다음에 <laughs> 자, 여러분.
실례가 안 된다면 배경음악 좀 틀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해달라는 대로 해드릴게요. 입 열어요, 닫아요?
전 닫는 게 편해요. 입술을 다물지 말고 먹어요. 자, 소리 껐어요. 딱 한 번만 숙주 와장창 모아서 들려줄게. 숙주를 지금 한 열다섯 개 모았어. 어, 열여섯 개. 여, 이게 이제 열일곱 개. 됐다. 거의 면 정도. 자, 다 갑니다. 준, 준내 쩝쩝 갈 수 있다. 여름이도 준, 준쩝 씹 할 수 있다. 쭈압이라고요? 어, 이거다. 이거다. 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. 찾았어. <coughs> 응. <laughs> 좋은 거 가르친다.
저 마이크가 에이에스엠알 마이크였군요.
진짜 시청자들이 좋은 거 가르친다. 아, 이제 편하게 먹어야지. 부모님 앞에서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숙주유동입니다.
안녕하세요, 숙주유동입니다.
이제 편하게 먹어야지. 됐다. 만족? 만족했는가?